안녕하십니까. 건국대학교 입학처장 박성열입니다. 우리 건국대학교는 천구백삼십일 년 고 상허 유석창 박사께서 의료재민이라는 기치 아래 민중병원을 설립하고, 그 민중병원을 토대로 하여 해방 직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교육 입국을 실현하기 위해서 세워진 민족사학입니다. 미래를 위한 도약, 세계를 향한 비상이라는 슬로건 아래 모든 구성원들이 나날이 발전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 티에이치라는 영국 대학 평가기관으로부터 아시아 백 대 대학에 선정되는 결과를 저희가 만들어냈고, 또한 라이덴 랭킹에 있어서도 아시아 백 대 대학에 저희가 뽑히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일반 대학원을 비롯하여 건축, 경영, 의학, 법학, 전문대학원을 갖고 있으면서 십오 개 단과대학에 칠십육 개 모집의 전공이 있는 융복합이 이루어질 수 있는 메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건국대학교는 최근 교육과 연구의 선택과 집중을 적용하기 위하여 다섯 개의 Pride Reading Group을 선정하였습니다. 공과대학의 기계공학과, 이과대학의 물리학, 생명특성화대학의 생명특성화 전공, 수의과대학의 수의학 전공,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치대학의 부동산학 전공을 선정하여 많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건국대학교에서는 New Frontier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세계에 나가서 탐방을 하고 그 나라의 문화, 정치, 경제, 과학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보고서를 작성해서 그것이 나중에 실용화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강화하여 우리 건국대학교 학생들은 서울 시내에서도 취업률에 있어서 오 위권에 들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년도에는 저희가 수시 이 차가 있었는데 수시 이 차가 수시 일 차로 통합돼서 구월 십사일까지 저희가 원서 접수를 하고 수시 일 차로만 운영된다는 것을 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인원에 있어서의 변경입니다. 인원이 어, 건국대학교의 입학사정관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 자기 추천의 경우 삼백팔십오 명에서 오백칠십오 명으로 증가하였고요. 사회적 배려 대상자도 삼십칠 명에서 사십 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반면에 논술 우수자 전형은 전년도에 오백칠십 명이었었는데 이번 이천십오 학년도 수시에서는 오백오십 명으로 약 이십 명 정도가 감소하였고요. 교과 우수자 전형도 전년도에는 사백삼십사 명에서 올해는 이백오십 명으로 크게 감소했다는 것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국제화 전형, 어학특기자 전형도 전년도에는 백구십팔 명에서 이번에는 해당 관련 학과로만 한정이 돼서 이십육 명으로 크게 감소되었다는 것을, 어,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학년에서는 어, 모두 우선 선발 제도가 폐지되었다는 것을, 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능 우선 학생부 전형과 논술 우수자 전형 모두, 어, 우선 선발이 폐지됐고, 동시에 자기 추천 전형에서도 우선 선발이 있었는데 그것이 폐지되었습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에서는, 어, 기존의, 어, 등급과는 조금, 어, 완화시킨다는 차원에서, 어, 인문사회계, 인문사회계 경우는 이 개 영역 합의 사, 자연계는 이 개 영역 합의 오, 수의예과는 삼 개 영역 합의 오로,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의, 어, 기준이 좀 변경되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인 케이유 자기추천 전형에서도, 어, 많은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우선 학생들의, 어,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어, 이번에는, 어, 학생부와 자기, 어, 소개서만, 어, 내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어, 교사 추천서와 자기주도 학습 활동 보고서를 저희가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또한 일 단계에서 서류로만 삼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 면접을 보는데, 이 단계 면접에서는 일 박 이 일 면접이 없어졌기 때문에 개별 면접과 발표 면접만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일 박 이 일 면접은 이천십오 학년도에서는 사범대학에 해당하는 학과만, 아, 진행이 되도록 하고요. 케이유 고른기회 전형에서는 개별 면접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천십오 학년도에서는 논술 육십 퍼센트, 학생 반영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시험 시간이 백이십 분에서 백 분으로 축소함에 따라서 각 문항에 요구되는 글자 수가 백 자가 모두 공이, 어, 축소되었습니다. 동시에 인문사회계 이에서 수리문항이 네 문항에서 세 문항으로 축소되었고, 자연계의 경우는 이천십사 학년도에서는 두 과목을 선택 또는 지정해서 수험생들이 수험을 치르기, 어, 되어 있었으나, 이번에는 한 과목만 선택하거나 학과에서 지정된 시-, 과목을, 어, 시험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리와 과학이 분리되어서 진행되어진다는 것을 수험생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케이유 국제화 전형은 공인어학 성적 칠십 퍼센트, 논술 성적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의 논술 시험 문제와 똑같은 것을, 어, 치른다는 것을 이해하시고요. 공인어학 성적이 과거보다 더 높아질 것이라는 것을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원이 축소됨에 따라서 그만큼 경쟁률이 높아지고 동시에 어학 성적도 많이 상승될 것으로 요구됩니다.
첫 번째로 수험생들이 반드시 명심해야 될 내용이 자기가 작성한 서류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충분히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본인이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어떻게 성장해왔는지의 스토리를 갖다가 자신이 지망하는 학과와 연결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최근에 아, 시사성 있는 어, 과제에 대해서 충분한 어, 연습을 하고 이해를 해서 그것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어, 능력을 평상시에 준비를 해야 될 것으로 어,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시 중요한 것은 시간에 쫓겨가지고 충분히 설명을 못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자신의 어, 의견을 갖다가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고요. 보통 면접을 평가하시는 교수님들 경우 학생들의 인성을 동시에 어, 점검을 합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본인의 어, 지식과 상식을 충분히 어, 발표하는 것과 아, 더불어서 자신의 인성이 어, 좋다는 것을 어, 나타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논술이면 논술, 그 다음에 내신이면 내신, 수능 점수면 수능 점수, 어학이면 어학, 자신의 지금 장점이 뭔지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 전형을 준비하는 게 아, 필요하고요. 논술 우수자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아, 전하고 싶은 말은 수능 최저도 동시에 통과를 해야 되는 것이 어, 요, 아직까지는 요구되기 때문에 논술과 수능을 동시에 준비하는 것이 좋고요. 교과 우수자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어, 전하고 싶은 말은 내신이 좋은 거는 어, 필수적이지만 역시 논술 우수자 전형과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를 통과해야 되고요. 내신의 반영 비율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어, 틀립니다. 일 학년은 이십 퍼센트고 이, 삼 학년이 사십 퍼센트씩 반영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삼 학년의 내신이 유리한, 내신이 높은 학생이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모르는 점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수시 원서 접수 이전에 건국대학교 입학처를 방문하거나 전화로, 어, 물어보면 우리 건국대학교 입학처는 여러분을 위해서 충분한 편의와 좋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모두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는 여러분의 꿈이 시작되고 꿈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모두 이곳에 와서 여러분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국대학교의 발전과 수험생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